大家好，我是宝兰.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오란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성탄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 딱히 특별할 거는 없지만 성탄절에 관련된 정보 아주 살짝이랑 그리고 관련된 단어 몇 개 보고 끝낼게요. 일단 중국의 성탄절은 크리스마스는 성탄절이라고 해서 圣诞节라고 합니다. 圣诞节 성탄절이라고 하고 12月25号죠. 12월 25일 저희 뭐 다 똑같은데 가장 큰 차이점은 중국은 공휴일이 아닙니다. 저희도 물론 이번에는 일요일이랑 겹쳐서 쉬는 날이 안 됐지만 보통은 세계적으로도 공휴일이죠. 근데 중국은 이제 서양의 명절, 서양의 공휴일 이런 거를 자기네 자국의 명절이나 공휴일로 지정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챙기지 않느냐? 그건 또 아니고요. 이제 젊은 층에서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죠. 이제 길거리 같은 데를 가보면은 성탄절 분위기가 꽤 나요. 비슷해요. 다른 거는 크게 달라질 게 없고 대신 이제 12월 25일 말고 그 바로 다음 날인 12월 26일이 모택동 마오쩌둥 해서 이제 마오쩌둥이라고 또 많이 알고 계시죠? 그 탄생일이라 중국 사람들, 중국 분들에게 있어서 모택동의 존재는 꽤 신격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12월 26일은 뭐 그분의 생일입니다. 뭐 정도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되고. 그래서 12월 25일 圣诞节에서 관련된 표현을 한번 볼게요. 이제 크리스마스 당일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바로 그 전날인 크리스마스 이브에서 <clears throat> 平安夜, 평안예, 평안 야자죠. 밤 야자니까. 그래서 평안한, 평화롭고 평안한 밤이라고 해서 저희 캐롤 같은 거 들어보면은 Silent Night이라고 고요한 밤이라는 표현에서 또 나오죠. 겹치는 표현인데 平安夜라고 해서 크리스마스 이브를 뜻합니다. 근데 이날은 뭐 다른 거는 다 비슷하지만 가장 뚜렷하게 다른 점 한 가지는 선물을 교환을 할 때 어떤 거를 특히 교환을 하냐면 苹果를 서로 선물로 줘요. 苹果, 여러분이 아시는 苹果, 사과예요. 왠지 이유도 아실 것 같은데 平安夜 해서 平자랑 苹果 할 때 苹자랑 똑같죠? 그래서 여기에 의미를 둬서 크리스마스 이제 이브 날에는 이제 동그란 거기 사과에 平安이라고 이제 적혀져서 빙안구어라고 아예 명칭을 따로 둬서요. 평안과, 평안사과 이런 거를 둬서 선물로 주고 다른 선물도 같이 교환을 하는 그런 소소한 활동도 합니다. 그래서 빙안예에서 유래가 돼서 빙구어를 선물로 한다는 점. 그래서 가끔 이 날짜에 뭐 상해나 이런 데 놀러 가시면은 무슨 이렇게 사과가 이렇게 깔려 있어요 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 이유입니다. 그리고 다른 단어들도 같이 볼게요. 일단은 산타클로스, 圣诞老爷, 성탄 할아버지라고 직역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산타클로스, 圣诞老爷. 그 다음에 산타클로스는 누구랑 같이 다니죠? 루도프랑 같이 다니지 않나요? 어떻게 들리시나요? 루도프, 루도프, 루돌프. 굉장히 비슷하죠? 루돌프. 그 다음에 루돌프라는 표현을 직접적으로 외래어를 따서 하기도 하고요. 圣诞驯鹿 해서 驯鹿 굉장히 저한테는 비슷하게 들리는데 성탄 순록 역시나 루돌프겠죠. 루돌프를 직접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하자면 중국에서 성탄절에 어떤 걸 하고 아까 크리스마스 이브 빙안예에 그때 빙안구어를 선물로 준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또 같이 할 수 있는 게 송허카도 할 수 있어요. 송은 배송, 발송하다 할 때 송자인데 그 보내다라는 뜻도 있고 배웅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누구누구에게 선물로 주다, 선물을 하다라는 뜻으로 또 쓰여요. 뭐를 선물로 주다? 흐어카, 축하카드. 그래서 크리스마스 카드가 되겠죠. 축하카드를 적어주거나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린 송 빙안구어, 빙안 그 평안과 사과를 서로 이제 준다든지 아니면은 观赏圣诞树 혹은 观赏은 감상하다요. 圣诞树, 树자는 나무, 성탄나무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겠죠. 크리스마스 트리를 감상을 하거나 이제 보거나 장식되어 있는 거, 灯饰도 같이 감상을 할 수 있겠죠. 전등할 때의 灯자고요. 饰는 장식할 때 식자해서 전등 장식을 같이 보기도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산타클로스 옷도 뭐 코스프레 이런 것도 하고 또 大餐을 즐기기도 하고요. 大餐에서 대찬해서 성찬이라는 뜻인데 이게 파티할 때 이렇게 큰 테이블에다가 두고 여러 가지 음식을 즐기는 거죠. 그래서 성찬이라고도 하고 또 서양식 만찬을 이제 大餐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아야 될 거는 圣诞节. 가장 중요한 거를 아직 안 했어요. Merry Christmas라는 이 인사말을 안 했네요. 圣诞节快乐. 기억나시나요? 어떤 기념할 날을 먼저 쓰시고 快乐 쾌락해서 기쁘다 즐겁다를 붙이면은 그날 하는 인사가 돼요. 圣诞节快乐 Merry Christmas라는 뜻입니다. 정리할게요. 圣诞节 성탄절 크리스마스, 圣诞节快乐 혹은 圣诞快乐 节를 빼고요. 그래서 Merry Christmas. 그 다음에 圣诞老爷 성탄 할아버지 산타클로스, 鲁道夫 루돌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平安夜 그 크리스마스 이브, 平安果 평안과, 크리스마스 이브 날 주는 사과. 요 정도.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제 일반 젊은 층에서는 굉장히 즐기는 크리스마스 문화가 되었고, 이제 기업들이나 가게들 같은 경우는 一年一度的商机가 되겠죠. 1년에 한 번씩, 한 번만 있는 상업 기회라고 해서요. 一年一度的商机. 요 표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大家都圣诞节快乐. Merry Christmas. 바이바이.